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자, 다른 사기꾼들과는 다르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9월 17일 센티넬 프로토콜 20%의 수익, 수이는 무려 35%의 수익, 9월 18일에는 그로스톨 코인 12% 수익, 오늘 아침 블러 12%, 레이어 제로 16% 수익까지 누적 104%의 수익 떠먹여드렸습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지난주 금요일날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피르마 체인 단기 폭등 쏘면서 무려 35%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타점 잡아드린 스택스 그리고 솔라나 전부 다 급등 나와주었죠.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정보방에서 간단하게 타점만 참고하셨어도 전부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인 겁니다. 자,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100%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 올려두었습니다. 현재 알트코인들이 엄청난 순환 펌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도 그런 종목을 못 잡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무료로 입장하셔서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요, 바로 레이어 제로입니다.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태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세요. 자, 레이어 제로는 현재 8월달에 잠시 돌파했다가 다시 저항을 맞았던 바로 여기 보이는 이 5,100원까지 다시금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지금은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 보시면은 이번 9월 초를 기점으로 바닥을 찍은 뒤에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앞으로의 추가 상승이 나올 때 상승 연료가 될 유의미한 거래량들까지 꾸준하게 쌓여주고 있는 상태죠. 그뿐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세를 알려주는 여기 빨간 선 5일선과 노란 선인 60일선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지금 상승 추세를 이어가며 다음 주요 매물대인 여기 이 구간 7,300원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상장 이후 여기 매물대를 돌파하고 지지를 받쳐준 뒤에는 상장 당시 고점 이상까지 폭등이 나왔다는 점 또한 레이어 제로의 앞으로 상승폭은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현재 구간에서 꾸준히 매집을 이어갈 경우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추석이 있었음에도 오히려 연휴 기간 동안 누적 104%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었는데, 이러한 급등 코인들 타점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정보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에 달아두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정말로 코앞으로 다가온 알트코인 불장 저와 함께 지금부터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금일 영상은 레이어 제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